망고야, 너 자꾸 엄마 공유할래? 야, 그리고 얘랑 논다니까? 얘가 딱 이렇게 잡고 막 빼면 도는 거야, 노는 거야. 그지, 망고야, 이 친구가. 자.
마음에 드나 봐.
아니, 밤에 심심니까 이거 딱 이게 두 손을 잡고 막 물으는 이게. 막 이 배속이 막 꽉 끼어서 막 물으면서.
사냥했네, 사냥.
어, 약간, 어, 맞아, 맞아. 그런 식이야.
포켓몬 사냥했네.
그, 그 사자 사냥에서 저 하는 거잖아.
어,
꽉 잡고 무른 거야.
어.
깽깽, 까꿍, 까꿍.
너무 웃겨.
얘는 사람 손을 더, 더 엄마 손을 더, 더, 더 궁금해. 인형보다.
엄마 손이 맛있나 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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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다가간다, 다가간다.
무섭다. 얘는 포기하지 않아.
<laughs> 왜 점프해? 밑에 있는 건데.
이렇게 돌리는 거야.
아, 휘감으려고 하는 건가?
어머, 막, 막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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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지 자세가 웃긴다니까? 어머, 어머. 야, 집으로 막 팔도 막 근거 이렇게 약간 사자, 호랑이가 저기.
아, 망고야, 불났대. 그, 지금 말고 막 궁뎅이 실룩실룩 할 때도 웃긴데.
응.
자, 친구랑 놀아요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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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<laughs> 친구 맞아? 사냥감 아니고?
에이, 에이, 에이.
<laughs> 저게 친구라고? <laughs> 맨날 깨무는데.
망고야, 망고야, 너 어디만 갔어?
엄마 뒤에 있어.
얘는 요즘 왜 이겼어? 왜 그 숨이 서 있어? 요즘에? 봐봐. 오메, 그쵸? 이거 떨어지는 모르고. 어제는 얘는 너무 우랑탕탕다 이게.
망고?
야, 어떻게 산불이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?
그니까.
너무 심각한데? 안 잡혀?
근데 갑자기 불이 왜 나? 지금 가을도 아닌데?
아니, 그냥 날씨가 건조하다가 오메!
어. 왜 넘쳤어?
어,
<laughs>
누룽지. 아니, 이거 사람이 성묘 뭐 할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했나 봐.
아, 향? 혀, 성묘?
성묘하다가 이거 뭐
<laughs> 뭐야? 산에 불 나면 안 되는데. 산에 있는 피톤치드 어떡해.
그러니까
아, 그리고 그, 그 진압하다가 막 돌아가셨대. 근데 불이 저렇게 센데 왜 사람을 보내지?
사람이 네 명 죽었잖아.
그니까.
아니, 시골에서 다 노인들이야. 육십 대 젊은 애들은 없잖아.
아, 그 약간 자율방범대 같은 그런 건가 보네.
그러니까 그게 그 대원을 하는 게 내 시골은 그, 그 서울에는 뭐 젊은 사람도 없잖아.
어떻게 망고야.
그러니까 그거는 육십 대들이야.
음, 망고야.
아유,
맹스.